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균변입니다.
아, 또 많은 국민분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어, 소중한 한 생명을 어, 누군가의 가장이신 어, 경비원 선생님의 생명을 앗아간 사건이 발생을 했죠. 어, 오월 십일 날 가해자로부터 겪었던 폭행과 이어진 뭐 협박, 강요 등에 의해서 아, 스스로 생을 마감하시는 극단적 선택을 하셨습니다.
협박. 음.
일단 그 삼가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빌고 유가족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달드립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 일단은 어 뭐 사건의 내막은 많은 분들 알고 계실 텐데요. 지난달 이십일일에 강북구의 한 아파트 주차장에서 이중 주차가 돼 있는 차를 경비원분들이 이렇게 교통에 방해가 되지 않게 밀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거든요.
네. 네.
그러고 있는데 이 가해자가 자기 차를 밀지 말라고 했는데 밀었다라고 하면서 그 미는 장면 씨씨티비에 있는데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중립 주차를 해놓은 차들을 보통 이제 당사자가 밀거나 아니면 경비원 선생님들이 미리 미리 밀어주시는데 어 그럼요.
그 음, 누구든지 밀라고 이렇게 그렇게 중립주차를 해놓고 이중주차를 해놓는 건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와가지고 항의를 하면서 실갱이를 벌이는 모습 굉장히 정말 정상적이지 않은 상황이죠.
네. 음. 음. 네. 아, 굉장히 그 씨씨티비 장면만 봐도 이 사람이 비정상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끌고 가는 장면이 그 씨씨티비에 어, 담겨 있죠.
네. 음. 나오죠.
그리고 나서 어, 씨씨티비가 없는 곳에서 어, 이 경비원 선생님을 폭행을 해서 어, 코뼈가 부러지는 상해를 입었죠.
네. 네.
어, 일단 뭐 이건 상해죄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바로 어, 관리사무소에 찾아가서 이 경비원을 해고하라 아, 라고 하면서 아, 갖은 그 앞에서 모욕과 협박을 이제 어, 가한 후에 그 후에도 폭행과 협박은 계속됐다고 해요.
사월 이십일일 날에도 폭행이 있었고 이십칠일 날에도 폭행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고인께서 이십팔일 날 그 고소를 진행을 하셨는데 그러고 나서도 가해자에 대한 고소를 진행을 하셨는데 그 후에도 또 폭행이 있었대요.
음, 음. 가해자에 대한 고소를 하신 거죠. 음. 네.
그것만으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그 가해자가 진단서를 또 제출을 하면서 허위로 본인이 폭행을 당한 적이 없으면서 고인한테 폭행 당한 적 없으면서 내가 고인한테 폭행을 당했으니까 나한테 이천만 원의 합의금을 내놔라 라고 그렇게 문자 메시지까지 보냈다고 합니다.
음. 음. 뭐 그런 취지의 문자를 보냈죠. 일단 이제 이 가해자가 피해자분께 고소를 당하고 나서 본인도 이제 쌍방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면서 경찰서에 낸 그 진단서를 들여다보면은 이제 언론 통해서 공개가 됐는데 사건 발생 일시 장소가 가려져 있는데 자세히 보면 교통사고로 인해 발생한 후유증이라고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 가해자라는 사람은 작년에 교통사고가 있었는데 그 진단서를 하나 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진단서를 냈는데 작년에 발생한 교통사고가 근본에 어, 이 피해자분께 어, 밀침을 당함으로 인해서 그 상태가 악화된 것으로 추정된다.
악화됐다.
소견을 이제 밝힌 진단서에 불과하고 일단 이 저기 피해자분께서 오월 십일 날 어, 극단적 선택을 하시고 나서 경찰이 그 이후에 이 가해자에 대한 출국 금지를 조치를 해놨고 그 말인즉슨 이제 강제 수사에 착수하겠다는 어, 경찰의 의지 표명이고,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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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혐의가 어느 정도 인정된다는 부분을 경찰에서 확보를 했기 때문에 사실 저는 경찰에서 어느 정도 혐의를 이제 어, 입증할 자신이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일단 조사를 해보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 사람이 뭐 구속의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구속영장도 청구할 예정이라고 하고, 이 피해자분께서 고소를 해놓은 상태에서 고소인 진술을 못하고 이제 돌아가신 상황인데, 아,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고소인 진술은 없지만 고소인 진술도 일단 증거의 일부일 뿐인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나머지 아, 상해 진단서, 코뼈가 부러진 진단서가 있고 피해자분으로부터 얘기를 들었던 주변인들의 참고인 진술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렇죠.
유서도 있었고.
유서도 있고 그래서 이 가해자한테 특별한 무고의 동기가 있지 않는 이상 그것이 사실 발견되지 않는 사건이죠.
음.
이런 경우는.
그렇죠.
음.
사실 우리가 봤었을 때 이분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할 정도로 얼마나 억울하셨으면 뭐 다른 어떤 극단적인 선택을 할 이유가 전혀 없었고, 이 가해자와 계속되는 분쟁이 있었던 부분들을 아파트 주민들은 다 알고 있었고 가족들도 알고 있었던 부분이고, 그리고는 폭행을 당했다는 사실로 신고까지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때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피해자가 고소장을 제출했던 부분, 신고를 했던 부분, 본인이 폭행을 당했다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정말 신빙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죠.
입증이 됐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가해자한테 적용되는 죄명을 살펴보면 일단 상해, 협박, 어, 이제 내가 이러이러한 자기도 피해를 입었으니까 뭐 이천만 원을 수술비가 들었고 그리고 뭐 장애인 등록까지 될 정도의 뭐 상해라고 본인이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하면서 문자 메시지 보냈고 그리고
음. 진단서까지. 음. 공갈도 결국에는 같이 비슷한 맥락인 거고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관리사무소에 찾아가서 계속 그 이 해당 피해자를 어, 경비원직에서 이 직을 수행할 수 없도록 어, 그렇죠.
음. 의무 없는 일을 계속해서 요구한 거니까. 그다음 이 지금 상해 부분에 있어서도 입증이 된다고 저희가 보이는데, 협박 같은 경우는 문자 메시지도 남아있고, 그다음 진단서를 제출했던 부분들도 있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공갈도 문자 메시지로 같이 묶여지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관리사무소 가가지고 이 경비원 해고하라고 했던 부분 같은 경우도 당연히 어, 강요에 대해 가지고 어느 정도 입증이 될 것 같고, 이렇게 혐의가 크게 네 가지 정도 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게 협박을 했고. 그리고 일단 음, 저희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어, 피해자분께서 이제 세상에 존재하시지 않기 때문에 피해자 진술이 없다고 하더라도 기타 진단서라든가 주변인들의 진술 그리고 유서 등등을 통해서 이 가해자의 죄가 입증되는 데는 뭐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음. 음. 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수사기관의 정말 엄정한 수사와 그리고 나중에 사법부에 정말 이 죄값에 상응하는 음, 정말 공명정대한 어, 무거운 처벌이 내려져야 될 것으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바라고 있고요.
음. 엄정한. 음. 음.
그리고 가장 경계해야 될 갑질 아닙니까?
음. 그렇죠.
가혹한 갑질이 일어났고 그 과정에서 머슴이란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 난 정말 이, 이 가해자의 정말 평상시에 그걸 알겠습니다.
음. 평소 이 사람이 평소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경비원 분들을 대했고, 그다음 다른 사람들을 대했던 그런 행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충분히 유추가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응, 응.
굳은 일을 해주는 경비원 아저씨들에게 거기에 대해 가지고 머슴이라는 표현을 사용한다는 것 자체는 정말 천박한 사고다. 정말 천민자본주의의 극단을 보여주는 사고다. 사실 이천십사 년도에 압구정에서도 경비원분 한 분께서 극단적 선택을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응, 그렇죠.
근데 이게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정말 일벌 백 개 해가지고 정말 사법부에서 정말 엄정한 판단을 내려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음.
일벌 몇 개 해야 되고 그 역할이 가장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사법부고 사실은 그 이천십사 년도 압구정동 경비원 사망 사건 네, 이어서 그 사이에 이제 관련 입법을 제정해 달라거나 하는 이제 사회적 목소리가 요구가 높았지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입법이 아, 미비가 됐어요. 사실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이럴 때 사법부가 역할을 할 수밖에 없고 김변 말씀대로 이게 사실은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런 갑질을 허용하지 않고 마음속으로 정말 용입, 용인할 수 없는 일인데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런 갑질에 의한 범죄뿐만 아니라 다른 기타 아, 정말 사회적으로 어, 절대 용인할 수 없는 어, 그런 범죄들에 대해서 일벌백계를 요구하는 것처럼 이 사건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경비원분이 극단적 선택을 하기까지의 과정을 돌이켜보면 단순히 하루 사월 이십일일 날 있었던 일만 가지고 이분이 절대 그런 선택을 하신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이분한테는 정말 연극 같았던 지옥 같았던 이, 삼 주의 시간을 겪으시고 나서 정말 하루하루 매일매일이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을 만큼 가해자가 지속된 뒤에서 계속 협박하고 어, 모욕을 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어, 중대한 결과가 일어났는데 법적으로는 상해에서 직접적으로 이 사망이 일어난 건 아니지만 이 상해로 인해서 그리고 상해 이후의 과정이 지속적이고 가혹했던 만큼 반드시 재판부가 그 부분을 판단을 해야만 되고 할 것이고요. 그래서 어, 이 부분 일벌백계 했으면 좋겠고요. 온 국민들이 어, 염원하고 있는 것처럼 꼭 반드시 죄값, 죄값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기를 어, 바라고요. 다시는 이런 어, 마음 아픈 소식이 일어나지 않는 모두가 어우러져서 살아갈 수 있는 어, 대한민국이 되기를 꿈꾸며 오늘 방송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ent a car you can't afford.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 Put the pedal to the floor. Flame your lighter, take a smoke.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 Doesn't matter if the sun goes down. We'll still be up, still be up. Don't care about the place we.